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는 멀리서 보면은 엉겅퀴 비슷하니 가시들이 달려있는데 잎 앞면과 뒷면에는 자주빛 무늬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잎을 하나 따보면 흰 유즙이 나옵니다. 바로 방가지똥입니다. 이 방가지똥은 꽃필 때는 민들레처럼 노랗게 꽃을 피우는데 엉겅퀴하고 다른 점은 뿌리를 보면은 바로 쉽게 압니다. 이게 방가지똥 뿌리의 모습입니다. 굵은 뿌리 하나에 실뿌리들이 있는 게 이 방가지똥이고, 엉겅퀴는 가는 뿌리들이 여러 개 뿌리가 있죠. 그러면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. 이 방가지똥은 어린 순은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고, 또 대가 올라오고 꽃이 피면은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꽃 필 때 이 전초를 채취해 가지고 햇빛에 말려 가지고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즙을 내서 먹기도 하고 가루 분말을 내서 먹기도 합니다. 차로 해서 드실 때는 꽃 필 때 이 전초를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말린 이 방가지똥 이십 그램과 질경이 이십 그램, 감초 사 그램을 넣고 물 이 리터에 넣고 달여서 차처럼 복용합니다. 이 방가지똥은 고들빼기 쓴바귀처럼 쓴맛도 있고 그 성질은 차가운 편이고 독성이 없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손큐사이드, 그루코살루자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암 치료, 암 예방 효과가 탁월하고 유방암 치료나 기관지염이나 식도염, 방광염, 그 외 염증을 제거해 주면서 간 경화, 정력 강화, 소화 기능을 좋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효능이 있는 바로 방가지똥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